응. 탈락이다.
안 댕겨?
어. 열두 시 사십삼 분 거 있다. 아니, 집에서 유심도 사가지고 왔는데 여기 와가지고 안 터져가지고 새우만두 먹으러 가려고 택시를 불렀습니다. 비가 너무너무 많이 와요. 너무너무. 근데 날씨 자체가 우리나라보다 더 덥진 않은 것 같아요. 비 엄청 많은데도 많이 안 습하고. 원래 다른 카페를 가려 찾아보다가 그냥 가까이 있는 카페 왔어. 너무 더워가지고. 네.
아, 어때?
아메리카노 맛이에요. 먹어봐. 우와.
이거 너무
여기 대만 차가 유명해서 저런 티팟 같은 거 파는 데가 많더라고. 마라 냄새 나지? 마라 냄새 나지 않아요?
말하는
여기 거리 완전 타이베이 같다. 망빙. 빙찬이었나 여기? 빙찬?
모르겠다.
우와, 맛있겠다.
와, 맛있다, 맛있다.
근데 망고 자체가 우리나라보다 그렇게 월등히 존나 맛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어,
닝샤야 진짜. 어, 이거 많이 먹는데 고구마볼. 고구마볼 많이 먹어. 나 여기 와봤나?
맛있어?
모르겠어. 나 안쪽으로 걸어가. 여기 먹을 게 여기 있나 봐. 이쪽에는 트럭이고 이쪽엔 식당인가 봐.
어, 또, 한 바퀴 돌고 먹고 싶은 먹고.
네. 큐브 스테이크. 오리야. 오리. 오리 고기 수육에다 국수를 넣어주는 것 같아. 저기 굴 요리도 있다. 굴전? 굴전인가? 여기 이런 식당에서 국수 이런 거 먹나 봐. 오, 굴전. 굴전, 바로 나온 굴전. 우와, 너무 더워가지고 들어왔는데 쪄 죽을 것 같아요. 굴전.
어, 맛 되게 특이하다.
그래? 생강이 들어있는 것 같아.
응.
뭔가 샤오롱바오 같은 맛이야. 와, 맛있다, 근데.
나 그리고 오징어 아까 먹고 싶어.
어?
아까 그 오징어 먹고 싶어.
그 통오징어?
그 옆에 있던 통오징어 잘라가지고 오징어.
못 봤어.
뭔가 콜라겐 같은 게 있어?
얘는 전분을 넣어. 우리나라처럼 바삭바삭하게 안 하고 전분 넣어서 물컹물컹하게 해. 물을 하나 살 걸 그랬어.
물? 물 좀 더 사자.
맥주를 하나 먹을까? 타이완 비어.
또 하나 먹자.
아, 타이어, 타이완 beer one. 타이완 비어. 아, 谢谢. 와. 맥주, 맥주를 계십니다. 소리도 왜 이렇게 둥글거려? 생활된 것 마냥 둥글거려. 굴전 맛 어때요?
내가 너무 한국 굴- 굴전에 익숙한가 봐. 한국 굴전에 내가 너무 익숙한가 봐. 이거 좀 약간 식감이 이상해.
그치? 어, 바닥에, 여기 벽도 바닥에 카페트네.
어, 아까 우리 우리 방.
어. 이렇게 꼽는 거 아닌가? 시저 메트로 타이베이 호텔. 여긴 샤워실이랑 변기랑 따로 있다. 여기 바깥에 거울이.
거울이랑 침대도 이렇게. 캐리어 둘 다 기내용이라 그런지 별로 안 차지해 보이네. 여기 테이블이랑 소파도 있고. 사람 왜 이렇게 많은 것 같아? 많아?
엄청 있어.
헉! 아니, 날씨가 한국보다 더 좋아. 습하지도 않고 비도 많이 오는데. 종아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여기? 어, 여기 라인페이네. Hello.
还有 Korea
예, 코리아. 여기 앉을까?
two percent percent，所以是한국 메뉴.
예, 저. 어.
어, only cash okay.
일본 맥주 종류가 많네.
And 가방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谢谢. 염통꼬치도 있어.
다 없나 뺏어 먹어.
맛있는 것 같아.
你刚刚里面还剩多少？
이거가 이거 아니 이건가? 구운 가리비구이. 그러니까 발에 지나가지고.
발, 발도 놀란겨.
그러니까.
어,
음주에 토하면 짠, 짠. 나 커피 같은 거. 저 진짜 안 눌렀나? 이제 다 먹었는데. 꼬치 남은 거.
와, 키조개 진짜 커. 이거 딱 찍어 먹으면 딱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음, 부드럽다. 이 일차 아침 호텔 view가 너무 이뻐요. 아침 일어나 진짜 놀랬어. 어디가? 와, 날씨도 진짜 좋아. 불국수를 먹고 소세지집 아홉 시 오픈이니까 아홉 시 소세지를 먹는 거야. 그 동팍을 먹으러 가는 거야. 원 먹어봐봐요.
와,
이게 산초 잎인가 봐.
와, 맛있다.
칠십오 원이야. 음. 아중면서 거기보다 여기가 더 맛있다.
응?
아중면 거기보다 여기가 더 맛있다.
그래?
아중면서는 너무 가쓰오부시 맛이 너무 나고. 난 저번에 여기 옆에 소세지만 먹었는데 근데 여기 사람 현지인이 이렇게 줄 진짜 많이 서 있었어. 우와. 우와. 여기도 각 방마다 신이 다 다르대.
아,
근데 신마다 막 재물, 연애, 결혼 막 이런 거 다 학업 이런 거 다 달라서 다 빌고 싶은 데 가서 비는 거라고 해.
어, 사람 되게 많다.
응.
현지인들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은데?
더워서 저 틀어주는 것 같아. 약간 우리 시장에 물 뿌려주는 거 그런 거 아닐까? 우와. 시원한가? 와, 여기 무지개 있어. 무지개. <laughs> 레인보우.
와, 콩밥버거.
동백 버거? 버거 먹어봐요. 음. 봐봐. 음. 맛있어? 어때?
맛있어.
두부인가 봐. 두부. 맛있다. 이거 솔직히 진짜 옛날에 산 거다?
그러니까 유명한 밴드들이야.
진짜 옛날에 산 거야. 한 십 년 된 거 같아.
아, 진짜?
아, 너무 덥다. 여기 카페가 있어? 아, <laughs> 谢谢.
아, 그래서
와. 아하.
Not a single day goes by. You ain't running through my mind. I know it's over, but I can't deny I'm still missing you. And I'm torn cause I'm hella frustrated. I know we had something special, baby. But now the fact is you're gone for good, and I don't know what to do. I try to stay occupied, I try to put it all aside. I try and try and try and try, still it's no use. Don't know what's going on with me, but all I know it's haunting me. I need your love to set me free. Listen to me. Do you still think about me, baby, baby? 'Cause you're on my mind and it's driving me crazy, crazy. Are you finally over me? You can tell.
숭산 문예 문화창의원국?
아, 여기가 그 문화창업 거기야?
문화창의원국. 더우니까 건물 안에 들어간다.
저쪽엔 뭐하나? 여기만 와도 신기하다. 여기 귀여운 거 많이 판대. <gasps> 와, 시원해.
어, 이거 고구마.
여기가 천국이야.
우와, 이거 딱
우와. 모자랑 이런 것도 많다. 낚시 컨셉인가 봐. 이건 뭐야? 물고기 머리 모양이야, 코리아. 머리통 자른 모양. <laughs> 특이하다.
괜찮네. 이것도 다 이거.
어. 거울에. 내 머리 꼬라지를 봐라. 내 머리 꼬라지. 더 왜 찌들었어? 조명, 새 모양 조명. 미국. 너무 귀엽다. 강아지는 없나?
개똥 어? 시바네?
어. 약간 시바 같아.
지금 보면 이거 잘 어울려, 이거.
공 물고 있는 시바다. 귀여워. 여기 너무 시원하고 천국이다. 꾸야, 이거 너무 귀엽다, 여기 이거. 이거 너무 귀여워. 이것 봐, 달팽이가 이렇게 조명이 빛나고 있어.
어, 엄청 많다.
여긴 차를 많이 먹으니까 이런 차도 야외에 들고 다니는 용으로 있나 봐. 이건 찻잔인가?
응. 어,
우와. 우와, 나무잔이야. 캠핑용 나무잔인가 봐. 엄청 가벼워.
음,
진짜 대나무인가? 이런 가방도 줘.
어, 이거
어, 여긴 먹을 거 판다. 먹을 거. 뭐야? 이건 뭐야? 와인? 스트로베리 와인? 어, 우와. 대만 느낌. 우와. 여긴 뭐야? 향 이런 걸 파나 봐.
귀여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핸드폰 케이스 나무야. 어, 나무 아니네?
가지고 가냐?
가죽이다.
응.
우와, 느낌이 엄청 특이해. 빳빳해. 예쁘다.
어.
Hello.
坐下喝杯茶或咖啡吗？
아?
Korea，
예, 코리아.
뭐야,
시시하시겠어요？
네, 시식.
어, 어, coffee or tea?
커피랑 티?
난 커피.
Coffee, tea, tea.
티. 예. 바나나 쿠키.
어.
네.
乌龙茶、茉莉酥。
아, thank you. 쿠키랑 펑리수래.
이거 더.
티? 이거 무료로 먹을 수 있대.
어, 진짜?
그래서 여기서 많이 먹어보나 봐. 다른 지점은 시식은 안 되거든.
평일에 그럴까? 없는 거겠지?
그런 거 같아요. 우와. 야, 적당히 달고. 여기 펑리수가 이게 제일 맛있대, 파인애플. 근데 이거 안에
이거 얼마야? 육만 원? 씨발, 존나 비싸네?
티모안에 왔습니다. 티모안은 전 지점이 더 맛있나 봐.
양배추로 오늘 속을 달래주자, 어디야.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야 돼.
이 양배추가 되게 원초적이야. 그냥 한 개 통째로 줘.
맞아.
아, 이거 찐이구나.
양배추 찜이야?
이거 생강이야. 얼음 뭘 먹는 거야?
얼음 넣어도 돼. 이거 근데 좀 남았어.
닭날개 튀김이다. 이거 한국에서도 먹어봤는데 맛있어.
이거 몇 건인가?
이건 간 간장. 약간 식초 간장. 우리 뿌려 고민했다가 안 먹은 거 뭐야?
이거 이거 커리어 이렇게 말아.
판. 네, 카메, 카메라. <laughs> 네.
카메라. 아,
<laughs>
나도 고기 먹어볼게, 고기를.
망빙. 망빙 또 먹기. 우와. 버스 타고 키키 레스토랑 가고 있어요. 키키 레스토랑 주방장님 만드셨다는 곳.
따라올까?
오. 공깃밥. 타이완 비어 골드메달? 우리 먹어요.
이거를 먹어볼게.
두부 꼬띠김. 응.
잘라볼까?
응.
순두부 같아.
우와, 진짜. 맛있어요?
응. 엄청 먹어봐.
부드럽지?
응, 진짜 맛있다.
그리고 부추, 돼지고기 부추볶음? 난 이 맥주가 너무 맛있어. 이거 약간 라거 맥주?
와, 이거 봐, 이거 구경을 올라오라 하려고 그래.
우리 그 이름 뭐였지?
뭐더라?
밥 나눠 먹으라 주셨나봐.
응. 여기 일단 일 등은 새우야.
새우 만두? 파인애플 소스 새우튀김?
음.
아무튼 새우튀김. 우와. 다 먹을 수 있겠지?
음.
호랑이다. 좀 기름져.
과대평가됐지. 응?
진짜.
블로그 덕분에 이건 먹어본다고.
호우미 소보를 먹으러 왔습니다. 잘라서 버터를 넣어주시나 봐. 프레지덩 버터가 들어가는 걸 시켰어요. 오십오 대만 달러.
쉐쉐.
우와.
이거, 이거.
버터가 들었어? 오.
아, 못 들어, 못 들었어.
오. 프레지덩 버터가 들은 게 맛있대. 앵커 버터는 우리 집에도 있어, 앵커 버터.
아, 그거.
여기 되게 느낌 다르다. 이 동네 이름이 뭘까?
여기 중산구 아니야?
중산?
어.
여기 아니야. 중산 카페 거리가 전혀 다른데요, 여기. 블랙 밀크티, 밀크티. 블랙 밀크티가 어디 있어? 우롱, 이건 우롱 밀크티로 써있는데.